시편 팔십칠 편. 그의 기초가 거룩한 산들 가운데 있도다. 주께서는 야곱의 모든 처소보다도 시온의 문들을 더 사랑하시는도다. 오 하나님의 도성아, 너에 관하여 영광스러운 것들이 이야기되는도다. 셀라. 내가 나를 아는 자들에게 라합과 바빌론에 관하여 말하리라. 필리스티아와 투로와 에디오피아를 보라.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도다. 시온에 관하여는 말하기를 이 사람과 저 사람이 그녀 안에서 태어났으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친히 그녀를 세우시리라 하리로다. 주께서 백성들을 등록하실 때 이 사람이 거기서 태어났다고 여기시리로다. 셀라. 노래하는 자들로, 자들도 악기를 연주하는 자들처럼 거기에 있으리니 네 모든 샘들도 내 안에 있도다. 아멘.